안녕하세요, 궁금이입니다. 오늘은 스카이에서 지원을 받은 스카이핏 프로를 unboxing 해보겠습니다. 먼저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가 지금 무려 3개나 쌓여있어요. 먼저 박스를 싹
갈아엎어주세요.
unboxing 했습니다. 홍보물 바뀐 거는 없는 것 같네요. 그리고 열면은 이 박스는 스카이핏 프로 박스입니다. 앞면에는 스카이핏 프로 그림이랑 왼쪽, 오른쪽 양옆에는 스카이 로고, 위쪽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이쪽에는 바코드, 그리고 뒷면에는 기능이 적혀있어요. 버튼이 3개, 완전 무선, 블루투스 5.0, dual 마이크, 최대 약 6시간, 스카이핏 X 전세대 제품입니다. 반투명 플라스틱이 있습니다. 스카이핏 프로가 있습니다. 일단은 박스는 좀 이따 보고, 오, 스카이핏 프로입니다. 여기 전면 비닐을 뭐야? 스카이핏 프로의 비닐을 벗겼습니다. 2020년 1월 따끈따끈한 신제품이고요. 마이크로 5핀 단자 열어보겠습니다. 오, 열렸습니다. 여기 earbud가 스카이핏 X보다 훨씬 크네요. 그 다음 구성품으로 넘어가면 User manual and accessory, 마이크로 5핀 타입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어폰 팁이 있습니다. 스펀지로 된 폼 팁은 처음 봅니다. 마지막으로 스카이핏 프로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스카이핏 프로 unboxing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Never get old.
오, 신기하다.